자, 그러면 저 첫 번째 어떤 분이시죠?
예, 접니다. 밥토커 김종면의 면입니다.
오.
제주도의 대표 음식 고기국수를 제대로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아, 나 고기국수. 야, 말만 들어 맨날 먹으려다 못 먹어, 고기국수를.
그러세요. 예. 공항 근처여가지고 이 무심코 들렸다가 단골이 된 손님이 셀 수도 없이 많다고 합니다.
우와!
고기국수의 생명은 육수 맛이 관건인데요. 이곳의 육수는 제주산 돼지 사골과 소사골을 넣고 12시간 동안 진하게 우려내며 기름기를 싹 걷어냅니다.
응? 아.
이렇게 끓이면 곰탕처럼 담백하고 깔끔한 육수가 탄생됩니다. 고기는 24시간 숙성한 제주산 암돼지의 앞다리살을 월계 수입 통후추를 넣고 삶아내서 보들보들하면서도 탄력이 있고 그런 식감을 자랑하는데요. 면발은 삶은 면을 찬물에 씻어낸 다음 뜨거운 물에 토렴하며 데워주는데 이게 바로 탱글탱글하고 쫀득한 면발의 비법이라고 합니다. 고기 국수를 시키면 에피타이저로 보리밥이 나오는데요. 제주산 찰보리만 넣고 지어낸 구수한 향이 가득한 정말 맛있는 보리밥입니다. 제주산 흑돼지를 큼지막하게 썰어 구워낸 흑돼지고기 육전은 부드러우면서도 묵직한 식감으로 소고기 육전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고요. 제주산 돌문어와 뿔소라를 매콤하게 무쳐낸 뿔소라 무침도 함께 곁들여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제주도가 다 들어있습니다.
우와. 그러니까.
아니, 첫 번째 밥 가이드인데, 오, 이 센데요?
너무 세지?
네.
이 고기 국수 하는 데서 뿔소라도 있고 육전도 있고.
와.
오늘 첫 끼로 난리 납니다.
첫 끼로.
좋습니다. 오늘 가서 한번 다 왔습니다. 벌써 다 왔습니다. 이 공항 바로.
가깝네. 아, 좋네.
우와.
여기 그냥 공항 가기 전에 들렸다 먹어도 되겠다.
그렇지.
바로 앞에네, 진짜.
예.
아, 가시죠.
네.
가시죠. 예. 아우 좋아, 아우 좋아.
가자.
가시죠.
아, 여기구나.
여기가 종민 오빠 아니에요? 맞죠?
제 자리입니다, 여기가.
오!
아니, 일단 저 첫 끼가 그렇게 부담이 좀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면이라서.
예.
저기 사장님 먼저 좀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아, 그렇군요. 네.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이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본인 소개?
저요? 예? 고기국수집 사장님입니다. 네.
그러셨구나.
네.
물론 저희가 고기국수를 많이 접해봐서 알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고기국수가 어떤 음식인지 좀 간단하게 설명 가능할까요?
예전에 고기국수는 이제 경산날, 그러니까 경산날 소 한 마리를 이제 발굴을 해서 뼈랑 돼지 고기를 해서 같이 푹 삶는 거죠.
아, 경산날.
가장 기본적인 거죠.
그러니까 잔칫날 이제 사람들 모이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같이 해서
가장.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아, 이렇게
하다 먹던 음식이.
네.
많이들 오시니까 이렇게 빨리빨리 퍼가지고 이렇게 드리려고
네.
그렇죠.
준비를 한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일단 하나씩.
고기국수. 네, 하나씩 일단 준비해 드릴게요.
출발하세요!
네.
아니 근데 여기 진짜 가까워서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앞이야. 공항하고.
아, 이렇게 가는 길에 딱 들려서 먹고 가기 딱
네.
아니면 저희처럼 가면서 먹어도 될 것 같고.
괜찮아. 아,
어? 나왔다.
나왔다.
반찬 드릴게요.
우와. 와, 감사합니다.
나는 이 그릇에다 담아주면 맛있더라.
갈치속젓이에요?
네, 맞습니다. 갈치속젓이요.
먹음직스럽다.
이건 에피타이저고요.
그거 뭐예요?
아, 보리밥, 보리밥.
아, 보리밥. 보리밥 이렇게 눈곱만큼 줘요?
아, 많이 드시면 배부르시니까. 네.
우와, 귀엽다. 그냥 비벼가지고 그냥 먹으면 돼요?
네, 네. 살짝 비비셔서.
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와, 진짜 애들 낱개로 막 날아다닌다.
이게 또 소화도 잘 되거든요, 보리밥이.
그치?
야, 맛이 달라.
그래 맛있어요?
맛이 달라. 와.
고소해요? 고소해요?
알알이 맺혀 있어, 알알이. 알알이 영롱이 맺혀 있네.
야, 알알이 탁탁 튕겨진다.
와, 진짜 탱글탱글하다. 터진다, 터져.
아, 이게 진짜 고소한데요?
이제 조금씩 먹어야 될 것 같아.
고소해. 그리고 약간 누룽지 먹는 느낌이에요. 그 누룽지, 그 물? 누룽지 차.
고소해, 고소해.
아, 보리차.
나 이게 터지는 게 재밌네, 진짜.
그치?
계속 기분이 오래 씹으니까 톡톡톡톡 터져서.
식감이 너무 좋아. 심심하지 않고 계속.
아니, 에피타이저로 보리밥을 먹으니까 입맛이 확, 확 사네, 확 살아.
네, 확 돌아. 와, 깔끔하다.
왔다.
와, 와, 엄청 크다.
어휴, 비주얼이.
어이구,
세수대야.
그릇이 이렇게 커?
세수대야.
와, 세수대야.
어이구, 세수대야.
세수대야. 얼굴 들어가.
고기국수는 이제 중면을 삶은 다음 찬물에 깨끗이 씻어내 밀가루 냄새를 없애주고요.
그다음에 면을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빼기를 반복하며 이제 토렴을 해요. 이제 면과 삶은 고기를 담고 육수를 부은 다음 고명으로 대파, 당근, 계란, 지단을 올려줍니다.
곰탕에 고기하고 면을 넣은 것 같아.
그러네. 곰탕이네.
먹을 때는 이걸 어떻게 먹어? 어떻게 먹는 거야?
고기에 싸서 먹어요?
국물 맛이 깔끔한 게 특징이라 국물부터 한번 맛보신 다음에 국수를 드시면 되고, 고기는 갈치 속젓 위에 올려 드시면 돼요.
아, 찍어서 먹어라.
갈치젓에 올려서.
네, 올려 드시면 돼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자, 갈치 속젓을 올려서 잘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우와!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요.
고기가?
와.
아, 고기 진짜 맛있다.
아, 야, 고기가 맛있다, 고기가.
그죠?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네.
아, 나도 원래 물에 빠진 고기 안 먹는데 이건 진짜 부드럽네.
고기국수의 고기는 제주산 암돼지의 앞다리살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물에 소주와 앞다리살을 넣고 하루 동안 핏물을 뺀 후 24시간 숙성하고 있고요. 숙성한 다음 압력솥에 물, 월계수잎, 통후추, 파, 마늘, 양파, 생강, 소금을 넣고 15분 정도 삶은 다음에 고기를 빼고 20분간 뜸을 들여요.
이 젓갈을, 예, 갈치젓 넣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갈치젓갈.
너무 맛있고, 이거.
갈치에다가
네. 야,
이 젖에 찍는 게 맛있네.
고기를.
다른 거 간 할 필요도 없어.
일단 냄새가 전혀 안 나, 냄새가.
전혀 없어, 잡내도.
야, 여기 진짜 고기 진짜 잘한다. 잘하신다.
엄청 부드러워요.
고기 추가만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고기 추가가 있나?
고기 추가, 면 추가 다 있지 않나 원래?
와, 국물 진짜 맛있다. 와.
국물 맛있고.
면도 너무 맛있고 이거.
이 면이 제주면이라서 훨씬 더 맛있네요.
네. 그리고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요.
이 면에 저는 국물 안 밴 걸 좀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면에 뱄어요.
면이 완전 뱄어, 국물이.
아, 이거 맛있다.
맛있다.
그죠? 아, 이거 맛있다.
지금 날씨에 너무 잘 어울려.
아, 이거 맛있다.
고기가 맛있다.
그죠? 국물 너무 부드러워. 진짜 딱 비행기 내리자마자 너무 좋다.
아우, 좋은데? 진짜 잔치집 온 것 같은 잔치집.
네. 와, 국물 진짜 맛있다. 와.
제주산 돈사골과 그리고 잡뼈 그리고 소사골을 솥에 넣고 12시간 동안 기름을 걷어낸 후 우려냅니다. 그리고 사골을 건져낸 육수에 암돼지 앞다리살을 넣고 1시간 정도 더 끓여주고 소금 간을 해요. 보통 농축액을 많이 쓰시는데 저희는 농축액이 안 들어가서 국물 맛이 깔끔한 게 특징입니다.
아우, 국물이 깔끔하네. 아, 국물이 약간 달달하면서도 부드럽고 기름기가 없으니까
너무 담백해요.
야, 깔끔해요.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